알아서 별이 나갔나?
비비가 나갔나?
메아리 나갈 정도는 아닌데, 상이 거리가. 이야, 이 제주항 멋지다.
저 사람 바깥 하자 그러면 내려가.
아니.
어? 내가 그거 탈게. 내 길 안 되니까.
아니, 안 돼. 아, 이거 바깥 하면 안 돼, 자가지는.
찍을까요?
살살 가면 되지.
알아서 갑시다.
저 밑에 내려가 찍을까? 야, 여기 좋네. 등대문이야. 어?
들어갈 수 있나?
어, 열어놨네, 지금.
아, 되네, 지금 9시.
예, 바닥은 하나도 안 미끄럽습니다.
어디까지 갈 수 있어?
잠시 후 오른쪽 길입니다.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탐색합니다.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요 미끄럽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탐색합니다.
예, 제주항입니다. 여기는 등대문화관. 예, 독수리 오행제들. 우리 커피 한 잔씩 할까요? 저기서. 영구야, 커피 한 잔씩 네가 시키라. 여기. 저기 올라가 보자. 아, 요 멋지네.
딱
그 위에 갖다 놔. 예, 제주도에 있는 등대문화관입니다. 등대문화관. 일단 여기부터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기도 올라가면 되겠다. 예, 제주항입니다. 제주항. 제주국제항입니다. 제주국제항. 레이더 돌아가고 있고요. 차도 많네요. 제주항 국제여객터미널입니다. 멋집니다. 멋집니다. 아, 이게 등대네요. 등대.
저 갖다 좋겠다. 애는 가려가지고.
아, 저 위에 올라갑시다. 제주 등대.
아, 저 커피부터 물어가피는데.
아, 우리는 올라가자. 예, 이제 작은 등대에 나와서 큰 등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끄럽다, 조심.
예.
옆에 잡고. 아, 관리 잘하네요. 우레탄 에폭시를 싸. 예, 등대입니다. 제주 등대. 이 등탑은 제주항과 부근 해역을 항해하는 선박의 안전을 위하여 1999년 12월 9일 새로이 건립하였다.
니 뭐야 할래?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맛있어?
나는 카푸치노 먹게 그냥.
카푸치노 우리 따뜻하게 그냥.
카푸치노.
정우야, 내 따뜻한 거, 따뜻한 카푸치노.
아,
아, 라떼, 따뜻한 라떼.
멋집니다. 예, 제주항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예, 제주 등대에 와 있습니다. 비는 오고 있고요. 내일은 돌아가고 한번 보세요. 이거 보고 엉망진창입니다.
자, 그럼 서보소.
자, 한번 볼까요? 자, 한번 찍어줘 있어.
하나, 둘, 아, 이 보안이 안 걸리나, 이거.
멋집니까? 자,
하나, 둘.
멋집니까? 자, 한번 찍어드릴게.
멋집니다.
아, 현위치.
그래서 찍었다.
사수도, 청산도, 대모도, 노화도, 소안도, 보길도, 거문도. 예. 거문도까지 88.62km. 88.62km. 내가 찍어줄까?
아니, 아니.